어느 봄날의 일탈. 곽정덕. 삶의 볼모가 되어 지쳐버린 육체에 뒤엉킨 가슴은 살랑이는 봄바람에 향기로운 숨결에 설레고 겨우내 쌓인 찌들어버린 시련의 잔재는 촉촉히 내리는 봄비에 조금씩 지워져 간다. 이제는 덮거칠은 굴레에서 벗어나 무작정 떠나고픈 일탈의 마음에 봄비가 머물다 간 열푸른 하늘구름 사이로 훨훨 꿈의 나래를 저어본다. 어느새 가벼워진 발걸음은 유혹의 봄바람 따라 정처 없이 어디론가 길을 나선다.